요즘 날씨가 참 애매합니다. 낮에는 햇볕이 따뜻해서 겉옷을 벗고 다니기 좋은데 아침과 저녁에는 기온이 뚝 떨어져서 몸이 으슬으슬할 정도로 춥습니다. 이렇게 큰 일교차가 반복되다 보면 우리 몸이 온도 변화에 적응하기 어렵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기침이나 콧물을 흘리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학교나 직장에서도 감기에 걸려서 힘들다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고 약국이나 병원도 감기 환자들로 북적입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나 어르신 같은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감기에 더 쉽게 걸리기 때문에 가족 중 한 명이 걸리면 금세 옮겨서 온 집안이 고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이유로 오늘은 많은 분들이 흔히 겪는 질환, 바로 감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감기란 무엇일까요? 감기는 의학적으로 급성상기도 감염이라고 부릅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바이러스가 코나 목, 기관지 같은 호흡기 점막에 들어와서 염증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감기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독감 인플루엔자와는 달리 감기는 수백 가지의 바이러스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이 리노바이러스, 코로나바이러스 코로나19와는 다릅니다. 아데노바이러스 등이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들이 우리 몸의 호흡기에 침투하면 목이 아프고 콧물이 나고 코가 막히며 열이 나는 증상이 생깁니다. 대체로 감기는 증상이 가볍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경우가 많지만 때로는 증상이 심해지거나 다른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은 중이염이 생길 수 있고 어르신들은 기관지염이나 폐렴으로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흔한 병이라고 해서 무시하기보다는 감기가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원장님, 감기 빨리 낫게 해주세요. 딱 떨어지는 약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감기를 완전히 없애는 특효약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감기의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가 너무 많고 각각에 맞는 약을 만들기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기의 치료는 대부분 증상 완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열이 나면 해열제를 쓰고 기침이 심하면 진해거담제를 사용합니다. 콧물이 많이 나면 항히스타민제나 충혈 완화제를 쓰기도 합니다. 몸살 기운이 심할 때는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감기에 걸렸을 때 항생제를 무조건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감기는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기 때문에 항생제가 직접적인 효과가 없거든요. 다만 세균 감염이 동반되거나 합병증이 생긴 경우에는 항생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감기에 걸렸을 때는 약보다는 충분히 쉬고 따뜻하게 하고 물 많이 마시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기를 아예 걸리지 않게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손 씻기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바이러스는 손을 통해 전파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문손잡이나 난간을 잡았다면 손으로 눈이나 코, 입을 만지기 전에 꼭 손을 씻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온도와 습도 유지입니다. 환절기에는 실내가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건조하면 코점막이 약해져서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하므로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가벼운 운동은 면역력을 높여 감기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독감과 감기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독감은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독감 백신은 매년 맞는 것이 좋고 특히 어르신이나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습관만 잘 지켜도 감기에 걸릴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요즘 많이들 걸리고 계신 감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계절에는 더더욱 면역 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치료가 보인다의 원장입니다. 라는 인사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 예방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